노가리 십사 편 오늘도 새로운 상담 사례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성우 노무사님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상담 사례 말씀해 주시죠.
네, 그 회사에서 야근 강요하고요, 연차 휴가도 안 주고 뭐 이런 이제 위법행위가 있는데 노동청에 이제 신고하고 싶다는 건데요. 아무래도 신고하면은 좀 불이익이 우려되니까 익명으로 신고 가능하냐 이런 문의입니다.
음, 네.
네.
야근 강요하고 연차휴가 못 쓰게 하는 거, 이거 진짜 위법한 행위인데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일단 위법행위는 맞죠. 둘 다 이제 어쨌든 뭐 법적으로는 최대 징역형까지도 가능한 이제 어, 범죄 행위이죠.
어, 네네.
네.
그러면 이거 노동청에 신고 가능한 거죠?
네, 일단 먼저 이제 그 노동법 위반 행위에 대한 어떤 법적 절차를 한번 설명을 먼저 좀 드리자면은, 일단 이제 우리나라는 이른바 사법국가이기 때문에 모든 법률 분쟁에 대해서는 다 법원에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네. 예.
근데 뭐 다 아시다시피 이제 소송은 어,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비용 많이 들고. 자, 그러다 보니까 노동법 위반 행위에 대한 일차적인 어떤 좀 더 간편하고 쉬운 일반적 법적 구제 절차는 어, 둘 다 노동부 산하기관이죠. 노동위원회 또는 노동청에 어, 제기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어, 노동위원회는 일단 부당 해고나 이제 부당 인사 발령이나 부당 징계, 또 비정규직 차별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럴 때 노동위원회에다가 이제 신고, 구제 신청, 뭐 시정 신청을 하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외에 나머지 온갖 노동법 위반 사항은 다 노동청에 신고하시면 된다. 진정 또는 고소를 하는 거죠.
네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노동청에 신고를, 그러니까 익명으로는 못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제 법적으로도 그렇고 사실상도 그렇고 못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제 물론 이제 익명 신고했을 때 일종의 제보지 않습니까?
네네. 네.
노동청이 제보를 접수하고서 어, 직권으로 조사해서 처리할 수도 있어요.
음.
그런데 어쨌든 위법 행위에 대한 어떤 신고라고 하는 것은 피해자가 있고 피해 어떤 내용이 있는 건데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해야 되는데 이 시-, 신고자가 누군지조차 사실 확인이 안 되면 현실적으로 처리는 어려운 문제죠.
그렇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분은 이제 신분 노출이 두려운 거잖아요. 그러면 방법은 아예 없는 건가요?
그렇죠. 사실 직장인 신분에서 아무리 이제 사용자 위법행위가 있다는 것을 안다 하더라도, 또 그래서 신고하면 된다는 걸 알지만 실제 신고하기는 참 어렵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이런 걸 이제 대비하기 위해서 사실 노동조합이 있어야 되는데 노조가 없는 사업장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어, 참 현실적으로 어려운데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제가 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일종의 꿀팁인데요. 그러니까 익명으로 신고가 가능한 근로감독 청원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어,
오늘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근로감독 청원 제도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진정고소와 다르게 그냥 우리 사업장에서 이러저러한 위법 부당 행위가 있으니까 사업장 근로감독을 한번 나와주세요, 이런 제도예요.
음.
그러니 접수를 받고 나와서 노동청이 판단해서 노동청이 이제 사업장 감독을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 굳이 청원인이 누군지 신고인이 누군지를 밝힐 필요도 없고 실제로도 밝히지 않고 이제 감독을 진행하는 거죠.
그러면 이 사업장 근로감독이라는 건 어떤 건가요?
노동법 관련된 각종 위반 행위가 있는지 없는지 리스트를 들고 나오거든요.
음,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이제 다 뒤져보는 겁니다.
음,
사실 굉장히 큰, 어, 파워가 있는 이런 제도고 사업장 입장에서는 큰 타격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거죠.
그렇죠.
원래 노동청의 주 역할은 이 근로감독 행정에 사실 있습니다. 우리 헌법에 보면은 노동권이 기본권으로 보장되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헌법 삼십이 조 삼 항을 보면은 어, 근로조건의 기준은 인간의 존엄성을 보장하도록 법률로 정한다 라고 돼 있고요.
네.
왜? 노동권은 기본권이니까.
네, 그렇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법률이 바로 근로기준법 같은 노동법입니다. 자, 그리고 근로기준법에 보면은 근로조건의 기준을 확보하기 위해서 고용노동부와 근로감독관을 둔다라고 돼 있어요. 즉 무슨 얘기냐, 노동부, 노동청, 근로감독관, 이 사람들의 첫 번째 역할, 존재 이유가 뭐냐, 바로 국가가 정한 이 노동법을 관할 사업장 내에서 잘 준수하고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철저한 근로감독 행정을 펼쳐라. 이게 이 사람들의 첫 번째 역할인 거거든요.
네.
근로감독 청원이 들어왔을 때 노동청이 판단을 하는 거예요. 어, 여기는 한번 좀 사업장 감독 들어가야 되겠는데, 이럴 때 이제 수시감독으로 이제 편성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근로감독 청원한다고 해서 그러니까 감독 대상이 되는 건 아니겠네요.
뭐 그렇긴 합니다. 그래서 어, 일단 청원이 접수되면은 해당 노동청에서 십사 일 이내에 사업장 감독을 할지 안 할지를 판단해가지고 그 청원인한테 통보해주게 돼 있어요.
아,
그래서 조금 주의하실 부분은요, 일단 근로감독 청원을 하실 때 좀 전반적인 회사 내에 위법한 내용들을 잘 좀 정리를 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다소간의 입증 자료들을 좀 첨부하셔가지고 노동청이 봤을 때 어, 여기는 좀 전반적인 문제가 있네, 사업장 감독 좀 하자, 이렇게 좀 결정할 수 있게 좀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이 근로감독 청원 제도를 모르는 이제 노동자들도 많을 것 같은데 실제로 이, 이 제도가 잘 이용되고 있는 건가요?
그렇죠. 이 제도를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
음,
어쨌든 노동부에서는 뭐 근로감독 청원 제도를 활성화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바는 있고요. 또 요즘 좀 근래 좀 많이 알려져 가지고 통계를 보면 이천십칠 년도에는 일 년 전체가 좀 천 건이 안 되는 접, 네, 접수 현황이었는데 이천십구 년도만 보면은 상반기에만 천 건이 넘었어요.
네. 전국에서. 아,
어쨌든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
그러면 진짜 중요한 거, 근로감독청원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노동부가 이 청원제도 활성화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워낙 업무 많다 보니까 노동청의 업무가 사실 많아요. 근로감독 청원제에 대한 홍보가 좀 안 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음,
제일 좋은 접수 방법은, 제일 간편한 접수 방법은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그냥 접수하는 거겠죠.
네네.
근데 노동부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근로감독 청원을 어떻게 해야 될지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노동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좌측 상단에 민원마당이라고 딱 있어요.
아, 네네.
그거 이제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 민원 신청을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그거 클릭하시면 맨 위에 서식 민원이라고 나옵니다.
네네.
거기서 검색하는 건데요. 근로감독 청원서 검색하시면 서식 나오고 바로 인터넷으로 접수할 수도 있게 버튼이 있습니다.
음,
여기서 주의하실 부분, 근로감독 청원서 이거 안 띄고 쓰시면 검색이 안 되고요. 근로감독 띄우고 청원서 이렇게 네, 이렇게 클릭하시면 검색이 됩니다.
아, 띄고. 아, 음,
뭐 주민번호 적고 실명 밝히고 신청하게 돼 있지만 실제 이게 이제 채택돼 가지고 사업장 감독한다 그럴 때는 이제 청원인의 신분을 회사에 굳이 노출할 이유도 없고 밝히지 않고 진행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상관 안 되죠. 네. 네, 오늘은 신분 노출 우려가 없는 아주 좋은 꿀팁으로 근로감독 청원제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어, 이 청원제도, 이 근로감독 청원제도를 잘 이용하면, 어, 여러분 사업장에 그리고 노동 현장에 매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실효성 있는, 어, 사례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도 예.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노동부도 사실 이 제도를 활성화하겠다고 말만 하고 있지 사실은 뭐랄까요, 이게 약간 좀 제대로 안 하고 있는데 많이들 해주셔야 제도가 활성화됩니다.
네네. 네.
어쨌든 진정이나 고소처럼 직접 신고했을 때 있을 수 있는 불이익이 우려된다.
네네.
그러면은 익명으로도 가능한 근로감독 청원제도 많이 활성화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어, 상담 사례, 어, 특히 이 꿀팁까지 소개해 주신 우리 박성우 변호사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